오늘의 날씨는 사격에 딱인걸?
아, 이것밖에 안 돼?
마지막 한 방!
안녕하세요. 저는 응 인터루나에서 헤카테, 셀레스트와 니아 역을 맡은 성우 김예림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응 인터루나에 대해 어떤 인상 받으셨나요? 어, 응 인터루나는 평행의 두 세계에서 일어난 사이버펑크 도시모험 알피지 게임이에요. 다른 평행세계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을까 너무 궁금해졌어요. 그리고 사이버펑크 세계관도 너무 멋있고 메카 소녀들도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이 등장해서 올해 출시하는 게임 중에 제일 기대하고 있고 출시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자신이 연기하는 캐릭터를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건마스터라고 불리는 헤카테는 귀여운 외모에 현혹되어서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실 그녀의 사격술은 세계 최강으로 여겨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사격술에 대한 이해가 높고 뛰어나서 어떤 상대라도 적중되면 매우 치명적이라고 하네요. <laughs> 너무 멋지지 않나요? 셀레스트는 군단장 소속의 강인한 장군인데요. 세상은 종족과 파벌에 의해 나뉘지 말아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어서 늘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고 합니다. 다만 조금은 폭력적인 성향을 띠고 있긴 해요. 또 줄곧 츤데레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어서 그녀의 마음을 알기에는 무척이나 어렵죠. 하지만 배신을 누구보다 싫어해서 강인하고 정의로운 그녀의 성격만큼은 뚜렷하게 알 수 있어요. 아, 셀레스트는 음식을 무척이나 소중하게 여기고 조금이라도 음식을 낭비하지 않으려고 한답니다. 그 밥심으로 그렇게 전장을 누비고 다녔나 봐요. 니아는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따라 야구를 시작했어요. 뛰어난 재능과 꾸준한 노력으로 등월 아카데미 중학부의 체육특기생으로 입학했어요. 입학 후 반년도 안 돼서 니아는 등월 아카데미 야구팀의 주장이자 수석 타자가 되었어요. 정말 똑똑한 소녀지 않나요? 세 번째 질문이에요. 만약 평행세계 속 또 다른 성우님이 존재한다면 어떤 사람일 것 같나요? 음, 평행세계 속 저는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정반대의 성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곳의 환경과 세계관에 맞춰서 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한번 그런 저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평행세계 속 또 다른 자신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제가 평소에 여행을 잘 못 다니는데 평행세계에 저는 많이 놀러 다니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응 인터루나처럼 평행세계가 사이버펑크 판타지 세계관이라면 더더욱 구경할 것들이 넘쳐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사이버펑크풍 세계로 떠나보고 싶으신가요? 어, 살짝 두려운 마음도 있지만 떠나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곳의 사람들도 궁금하고 또 건물이라든지 그곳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는지도 궁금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저는 게임이 나오면 직접 플레이하면서 간접적으로 즐겨보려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이에요. 응 인터루나에는 인간족, 메카족, 오크족, 마족, 신족 등 총 다섯 개의 종족이 있는데 이 중 어느 종족이 되고 싶으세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메카족이 돼보고 싶어요. 평소에 걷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메카족이 된다면 편하게 달리고 뛰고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디자인도 사이버펑크 세계관과 잘 어울려서 눈이 먼저 가더라고요. 만약 제가 메카족이 된다면 불로불사가 가능해질지도 궁금하네요. 네, 지금까지 응 인터루나에 참여한 성우 김예림 인터뷰였습니다. 여러분들 응 인터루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와 같이 재밌게 플레이해봐요. 감사합니다.